네, 김치 특집 시리즈 방송 오늘 주제는 김치 양념입니다. 어, 김치 담글 때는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죠. 열한 가지 재료가 들어가서 스물두 가지 기능을 발휘한다고 십일월 이십이일을 김치의 날로 정했습니다. 적어도 열 가지 이상의 재료를 사용해서 김치소, 즉 김치 양념을 만듭니다. 이 김치 양념의 기본적인 역할은 김치의 발효와 맛, 그리고 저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재료별로 어떤 역할에 관여하는지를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늘과 생강. 지난 방송에서 제가 김치 발효를 유도하는 유산균은 배추와 마늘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맛있는 김치를 원한다면은 마늘을 많이 넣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음. 그런데 이 마늘은 미생물의 생육을 지연시키는 역할도 해요. 생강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김치가 천천히 익도록 만들어서 이 맛있는 김치를 우리가 오랫동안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어, 김치가 빨리 씌어지느냐 아니냐는 마늘과 생강을 어느 정도 넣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laughs> 자, 다음에는 어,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이 발효 초기에 부패균을 억제시켜줘요. 예, 고추 속에 있는 캡사이신과 어, 파이토케미칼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런데 김치 담글 때 이 고춧가루를 넣으면은 또 다른 효과가 생겨요. 어, 김치의 감칠맛과 단맛을 만들어주는 와이셀라 유산균을 무려 열 배나 더 많게 만들어줘요. 또 주로 이제 된장과 어, 청국장 속에 들어있는 에? 바실러스균, 이게 장 건강에 좋거든요. 이 바실러스균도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김치에서도 생기더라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백김치와 고춧가루 김치의 차이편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소금. 소금도 기본적으로는 유해균의 생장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해요. 미생물 중에서 유산균은 소금에 강하지만은 다른 유해균들은 소금에 약해요. 그래서 처음에 배추를 소금에 절이고 양념에도 소금을 좀 넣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소금 중에서 정제염이 아니라 천일염을 넣으면은 또 다른 효과가 생겨요. 그게 뭐냐? 배추의 조직을 단단하게 유지시켜줘요. 아, 천일염 속에 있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배추 속에 있는 펙틴과 결합이 되면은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laughs> 말하자면은 김치가 물렁물렁해지지 않고, 어? 시간이 좀 지나도 아삭아삭한 맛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아, 우리의 천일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젓갈과 생선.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유산균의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유산균도 생명체이기 때문에 필수 영양소가 필요해요. 어. 그런데 김치의 주재료는 전부 채소잖아요. 채소 속에는 당분과 비타민은 아주 풍부한데 단백질은 거의 없어요. 그 부족한 단백질 공급원 역할을 하는 게 젓갈과 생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젓갈과 생선은 발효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다양한 대사산물, 즉 postbiotics를 만들어내서 김치의 풍미를 좋게 합니다. 김치의 맛을 깊게 만들어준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 경상도에서는 아, 김치 담글 때 갈치를 넣더라고요. 음. 근데 갈치 넣을 때는 반드시 같이 넣는 게 뭐냐? 청각이에요. 왜 청각을 넣느냐? 이 청각 속에는 뭐 비타민이 많아서 어, 유용한 역할을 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은 생선 비린내와 마늘 냄새를 잡아줘요. 이 생강의 향이 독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갈고 섞고 해가지고 어, 풀을 써서 함께 무채에다가 이렇게 버무려서 양념을 만들죠. 아, 그럼 무채는 왜 넣느냐? 무에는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할 뿐만 아니라 유산균의 주먹이인 당분이 많아요. 그래서 넣고, 그 다음에 풀은, 음? 이런 양념이 배추잎에 잘 묻도록 하기 위해서 풀을 써서, 끈적끈적한 풀을 써서 같이 넣는 겁니다. 자, 자, 그럼 결론적으로 이 김치소, 어, 김치의 주연인가 조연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조연의 역할을 맡겼는데 주연처럼 열연을 하는 전천후 배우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laughs> 정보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김치와 고춧가루 김치의 차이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